오늘 댄디의 세계 업데이트가 된 거 보여드리거든요. 지금 왜 제가 레즐레즐을 했을까요? 맞습니다. 뭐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봐봐요. 여기 봐봐요. 상점을 열면 처음에 아무렇게 없고 여기 스킨 있잖아요. 여기서 봐봐요. 어디 있지? 여기 얼룩이 갑자기 생겼다. 이거 그거거든요. 그 블롯을 누르면 네, 뭐 아무 다른 스킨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또 장신구가 생겼는데 뭐 이거는 모르겠어요, 제가. 그리고 루이 장신 레즐레즐 스킨이 또 이거 말고 또 나왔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야타 스킨도 나왔습니다. 오히려 이렇게 레즐레즐은 제가 그 레즐레즐 있잖아요. 레즐레즐은 그 홀수층마다 그 달리기가 빨라지고 짝수층은 좀 느려요. 그리고 여기서 더 새로운 게 나왔거든요. 여기 신규 포스터도 나왔습니다. 봐봐요. 좀 달라졌죠? 봐봐요, 여러분. 안에 들어가서 볼게요. 지금 아스트로랑 다 달라졌거든요, 포스터들이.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. 여기는 또 포스터가 달라졌답니다. 여기 메인템들의 번호도 달라졌어요. 그럼 이 업데이트 꼭 해야 하지 않을까요? 제가? 안 하면 너무 아쉽잖아요. 그래서 지금 하려고 합니다. 자, 친구를 기다리지 않겠습니다. 자, 이대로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근데 그 신규 스킨은요, 여기 로벅스로 사는 거고, 여기 쇼타임 cosmetic pack이 있거든요. 여기서 블롯, 루이, 레즐레즐, 비, 야타 이렇게 있거든요. 이 다섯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고, 또 이거 얻고 싶은 사람은 로벅스를 사야 돼요. 좀 못 사요. 정말 아쉽습니다. 또 이렇게.
끝내겠습니다. 여러분 잘 알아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고요. 이 비밀, 아침에 제가 알려준 것, 아, 뭐야. 여기서 알려준 것처럼, 그, 어디가 제일 신기했는지 제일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건 댓글에다가 써주면 감사해요. 그럼 저는 이만 안녕.